이렇게 보시면, 자, <clears throat> 리모컨에 보시면 항목, 확인, 설정, 테스트, 올림, 내림, 이렇게 지금 기능들이 여섯 개의 버튼들이 있어요. 자, 우리가 시작을 할 때는 항상 항목으로 들어가요, 여러분. 항목. 한번 딱 누르면 이쪽에 보시면 에스 공일이라고 뜨죠. 자, 여기에서 나는 이제 가격, 이제 여러분들이 대표적으로 알아야 될 두 가지가 있어요. 컬럼 설정, 가격 설정. 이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 자, 가격 설정은 칠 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여러분. 칠 번. 자, 올림으로 칠 번까지 올리세요. 딱 올리면 칠 번 됐죠. 자, 설정 딱 누르시면 영이라고 뜨죠. 테스트 딱 한번 누르시면 불 들어오죠, 테스트에. 자, 올림으로 이제 나는 음료수를 천 원으로 하고 싶어요. 천 원까지 올리세요. 백 원씩 올라가죠. 자, 천 원씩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 버튼, 해당 버튼 이렇게 누르면, 음, 이렇게 누르시면 빨간불이 막 깜빡깜빡 하죠. 네. 그럼 이 줄은 지금 다 천 원으로 설정이 된 거예요, 여러분. 가격 설정이. 네. 그리고 나는 이 밑에 줄은 천오백 원으로 하고 싶어요, 가격 설정을. 그러면 아까처럼 올림을 오백 원 더 올려서 천오백 원 됐죠, 여러분. 그 다음에 해당 버튼 이렇게 누르시면 또 불이 깜빡깜빡 하죠. 네. 그러면 이 줄은 다 천오백 원으로 설정이 된 거예요. 밑에 줄은 이천 원으로 하고 싶어요. 자, 올림으로 이천 원까지 올리시고 밑에 거 누르시고 다 깜빡깜빡 하죠. 여기는 이천 원 설정이 끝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천 원, 천오백 원, 이천 원. 가격 설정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나가실 때는 다시 설정 누르시고, 그러면 이제 공칠번에서 반환 레버 눌러도 되고, 이거는 뭐 나가시, 나가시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컬럼 설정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컬럼 설정은 십이 번이에요. 여러분들은 칠 번, 십이 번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올림으로 십이 번까지 올리시고, 그 다음에 설정 딱 누르시면 공일이라고 뜨죠. 자, 여기서 다시 보세요. 일 번은 여기 맨 위에 왼쪽부터가 일 번이에요. 그 다음에 리모컨 올림으로 한 번 더 누르면 이 번. 그럼 두 번째가 깜빡하죠. 한 번 더 눌러서 삼 번. 세 번째 깜빡하죠. 사 번. 네 번째 깜빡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오, 육, 칠, 팔 여기까지 여덟 개니까. 그 다음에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깜빡하죠. 자, 여기서 포인트. 이 자판기는 수-, 음료수가 스무 종류라고 제가 아까부터 말씀드렸죠. 근데 버튼은 스물네 개예요. 자, 십육 번까지 했죠. 십칠 번. 십 번 여기 두 개가 깜빡하죠. 십칠 번. 이 두 개가 똑같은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하나. 그 다음에 십팔 번도 두 개가 깜빡하죠. 두 개.
십구 번도 두 개, 이십 번도 두 개. 네. 이렇게 해서 컬럼 설정을 하는 거고, 자, 결과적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이, 십이, 십삼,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렇게 해서 이십 칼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네. 이거 헷갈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셔서 제가 꼭 설명 한번 드리고 싶었고요. 나가실 때는 그냥 이 상태에서 반환 레버 돌리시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 자판기는 이제 이게 제가 지금 뭐 좀 간략하게 뭐 최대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어, 가장 대중적인 자판기고요. 요 중고 자판기인데 여러분 깨끗하죠? 저희가 이제 오버홀 작업이라고 해서 이제 다 안에 막 다 분해를 하고, 이런 버튼 같은 거 다 교체를 하고, 이런 아크릴 판넬 다 교체를 하고, 하물며 이런 이제 띠, 하얀 띠도 <laughs> 다 교체를 해서 이렇게 중고 자판기지만 최대한 저희 나름 깨끗하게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걸 오버홀 작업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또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좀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laughs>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또 해인유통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